튼다. 송복련. 튼다는 말로 시작된 문자 메시지가 도착했다. 갑자기 머리에서 종소리가 울리는 듯 하더니 여운이 스며든다. 가슴 저 밑에서 울렁거리며 형체를 이루지 못한 문장들이 순두부 덩어리가 되어 목구멍으로 넘어간다. 나의 글을 읽고 그녀가 화두처럼 느꼈다는 글자가 다시 내게 돌아왔다. 나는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사물들과 트고 지내려 한다. 그들과 마주하고 있어도 쉽게 속내를 드러내지 않아서 애를 태우는 시간이 많다. 외면당하거나 미처 가 닿지 못해 자주 실망하지만 쉽게 단념하지 못한다. 무엇인가 가져다 줄 듯하고 가까이 다가온 것처럼 언어들이 입 언저리를 맴돌 뿐 제대로 모양을 갖추지 못하고 사산된다. 그녀가 튼다는 말에서 느꼈던 뜻이 무엇일까 궁금해진다. 아마 솟구치는 마음의 소용돌이를 애써 누르며 발꿈치를 들고 은밀하게 다가가 관계를 트고 있을지, 아니면 선임의 말씀 한 구절에 사무치도록 감동을 받고 깊은 정신세계로 가 닿았을까. 그녀와 대화를 하다 보면 가끔 영감을 얻게 된다. 차실에서 안면을 트고 지낸 지 이태쯤 되었을 때다. 찻그릇을 만지며 자신은 그릇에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좋다고 했다. 오래전 기억의 창고 속에 갇혔던 달그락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귀울림이 되어 스며들었다. 달그락 달그락 소리를 들으며 가물거리는 잠속에서 빠져나올 때 눈꺼풀이 창호지처럼 희붐해지고 어머니는 아침상을 보기 위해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셨다. 정갈하게 씻어서 가지런하게 엎어놓은 사기 그릇들이 침침한 부엌 선반 위에 환하게 떠오른다. 차갑고 정갈함은 달밤에 목욕하는 여인의 허연 살빛 같다. 머리에 흰 수건을 쓰고 아침밥을 준비하는 어머니. 아궁이에서 사위는 불기운에 밥을 뜸들이고 솥뚜껑 위에다가 그릇들을 따뜻하게 데우고 있었다. 마당에서는 아버지의 빚이라는 소리가 들려오고 그렇게 아침이 열리고 우리들은 뜨신 아랫목을 아쉬워하며 이부자리를 걷었다. 마음에 드는 그릇을 사면 얼른 식탁에 올리고 싶어 안달이 난다.
식구들에게 그릇에 어울리는 요리를 담아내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가. 그들이 내게 다가와 사이를 트고 지내는 동안 모양과 빛깔에 익숙해지고 정이 깊어졌다. 그녀도 아마 나처럼 살림을 하면서 그릇을 매만지는 즐거움에 대해 말했을 것이다. 튼다는 말에는 대상과 처음 길을 여는 뜻이 담겼다. 벽을 트고 거래를 트고 안면을 튼다고 말을 한다. 호기심과 같은 관심이 서로를 열고 받아들임으로 사이가 발전하는 법. 다가가서 열리고 받아들이면서 관계를 맺는다는 말이다. 그와는 반대로 사이가 벌어지고 갈라진다는 뜻도 있다. 논바닥이, 논바닥이 튼다든지 일이 잘 되기는 텄다거나 잘 살기는 텄나 보다 라고 하는 말이 있는 걸 보면 열고 받아들임에 무리가 가서 관계가 깨어질까 조심하라는 뜻이 내포된 것인가. 달그락달그락 소리를 들으면 존재가 깨어있다는 느낌이 든다. 이른 새벽 부엌에서 들려오는 그릇 소리를 들으며 어머니의 마음과 소통하고 늦은 밤 마당을 쓸고 가는 바람 소리나 집이 우는 소리를 듣는 것도 그러하다. 살아서 깨어있는 자와 주고받는 대화로 잠자는 에너지에 불을 붙이는 시간. 샘처럼 영감이 자꾸만 솟아나리라. 사람들과 트고 지내는 일에 지나치면 틈이 생긴다. 상대를 대할 때는 자기 그릇처럼 소홀함이 없이 대해야 하리라. 아무리 깨어지기 쉽더라도 달그락달그락 어루만지는 소리가 나는 동안에는 이가 빠지거나 쨍강 깨지지는 않는다. 가족들을 위해서 밥을 담고 반찬을 내어놓거나 지인을 위해 따뜻한 차 한 잔 올리듯이 어루만지며 산다면 맛깔스러운 삶이 아닐까? 그러고 보면 내 곁에서 언제나 달그락 소리가 났고 나와 트고 지내자고 말을 걸어왔던 것 같다. 내 아이가 그랬고 지인과 이웃들이 그랬다. 아이들 말에는 귀를 기울이는 편이지만 무심히 지나쳐버린 날이 많았다. 더구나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전해오는 말에 대해서는 먼발치에서 바라만 보았다. 고요해지거나 외롭거나 힘들어질 때 비로소 내게로 오는 달그락 소리들. 얼마 전 그녀가 사업하느라 혹독한 대가를 치렀던 일도 손 놓고 바라만 보았다. 물꼬가 터진 듯 토해내는 말은 절절했다. 매미가 허물을 벗듯이 달라진 그녀의 모습을 본다. 명상하면서 내면을 맑혀가는 얼굴에서 애기 부처의 모습이 보인다.
내게 말을 걸어오는 달그락 소리들을 조용할 때나 소음에 묻혀 들리지 않을 때나 귀를 열어놓아야 하리. 나무와 새들, 그리고 내 곁에 머문 사람들과 말을 트면서 깊어지고 싶다. 그녀가 보내온 문자 메시지, 튼다가 드디어 두부모처럼 형체를 이루는가 싶다.